I see him sink low up Biscuit Town.
I wonder, my little darling.
안녕하세요. 저는 요가소년 채널의 구독자입니다. 요가원의
가자. 들어오고 싶지? 가자. 가자. 이제 다 했어. 좀만 기다려. 가자, 많이 피곤하지? 나 또 음식물 쓰레기 별도로 버려야 돼. 그거 빼놔. 음식물 쓰레기 여기다 놓는 거야? 음. 컵 있어. 나만 컵 사용해, 그럼? 응, 조금 거, 조금 걸로 해봐. 됐지? 응.
그치, 이거 사이에 있어.
우후.
<laughs> 왜 이렇게 신났어? <laughs> 끌려다니네. 예.
요거는 언니 이게 다 지금
얘는 어떻게 해요?
키로에 이만 원이에요. 마리수 많이 올라가고 이 얼마씩이에요? 국산이고 한 마리 만 원씩이네요.
이만 원.
그대로 나온 거 지금.
걔는 어떻게 해요?
키로에 팔만 원. 자연산. 이거 횟감이에요.
아니, 저희 그냥 구워 먹으려고.
아, 그럼 요거나 요거 하세요. 이만 원이나 이만 오천 원짜리.
응?
택배도 보내드리고.
열, 예, 열 개 주세요.
요거, 요거 하나 드릴까요?
예, 예. 저희가 하나만 좀 더 먹어볼게요. <laughs> 맛있어서.
예, 드세요. 더 드셔도 돼. 왜냐면 그렇게 짜지 않으니까, 심하게 짜지 않으니까.
와.
주워온 거, 잡아온 거보다 완전 큰데요?
당연하지.
우리 요만한 거밖에 못 했는데.
패스.
조금만 더 주세요.
아, 패스.
아니, 조금 더 달랄 때 네 개밖에 더 안 주시네. 아.
다섯 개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니, 같이 나눠 먹어야지.
네.
와. 우와, 크다.
불.
네. 아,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어, 봐봐. 진짜 크다. 와.
여기 거기다 그냥 물, 물 붓고 바로 가서 끓이면 돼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
원래 이거 맞아?
어. 완전 새우깡인데? 소금 새우깡.
그라지. 아, 뜨거! 거의 다 익었다고 봐야 돼.
이렇게 먹는 거 맞지? 언니도 처음 해보는 거지?
응.
이렇게 해서 맛있으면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해 먹으면 될 것이고,
응.
아니면 다시 공부하자.
응.